스크린파크골프 창업 대세, 첫 달 매출 1억 달성, 파크골프 용품 판매 전국 1위. 오늘은 창업 2달 만에 누적 매출 1억 4천만 원을 달성한 레츠고 파크골프 대표 인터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레츠고 파크골프 대표 최하나 공치기 놀이연구소 최한나입니다.
저는 연구소장 조정현입니다.
스크린 파크골프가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처음 레저로 브랜드를 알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세요?
사회 구조나 경제 구조나 인구 구조가 파크골프가 앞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걸 알게 됐고, 그 시장을 조사하다 보니까 가장 상업적으로 가장 빨리 발전한 게 클럽 시장하고 또 스크린 골프 시장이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스크린 골프에는 어느 플레이어가 있나 조사하게 됐고, 그 중에 레저로가 가맹점 수가 가장 많다는 것도 알게 됐고, 레저로를 그때부터 알게 됐습니다.
창업을 하게 된 계기는 무엇이었나요?
지금 한국 사회 경제 구조가 많이 바뀌잖아요. 특히 인구 구조가 고령화되면서 산업 성장이 다른 거는 전부 다 마이너스 때는 또는 그냥 유지되는데 파크골프만큼은 빠르게 성장한다는 걸 알게 됐죠. 그래서 내가 뭘 할까 고민하다가 이왕이면 파크골프 쪽으로 들어가는 게 훨씬 좋겠다 싶어서 파크골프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오픈 첫 달 매출이 1억 원. 빠르게 성과를 낸 비결은?
처음 시작 준비할 때부터 사실은 철저하게 준비를 좀 했다고 보고요. 그 준비의 시작은 고객의 need로부터 시작했습니다. 파크골프를 치는 고객들의 need는 무엇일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잘 치고 싶은 거, 이왕 치는데 잘 치고 싶다. 두 번째는 스크린 골프는 야외 구장보다 좀 비싼데 좀 저렴하고 싸게 치고 싶다. 그리고 서울은 일반 사람들이 야외 구장을 예약하기 너무 어려워서 강원도라든지 양양이라든지 화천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투어를 너무 많이 가요. 그래서 우리도 우리 고객들한테 쉽게 투어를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다. 이런 게 이제 need부터 시작됐고, 용품도 가급적이면 싸게 사고 싶은, 또 좋은 제품 사고 싶은 그런 욕구라는 것들을 다 파악한 다음에 이거를 하나로 묶는 전략을 준비한 거죠. 그게 오픈 멤버십이라는 이름으로 탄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픈 멤버십을 약 7천만 원 이상 매출을 하게 되었고요. 나머지 용품 판매, 나머지 타석 판매, 이렇게 해서 1억 4천 두 달 동안 하게 됐습니다.
오픈 멤버십 상품 소개해 주세요.
준비할 때부터 고객의 need 기반으로 준비를 했고, 그 고객 need 기반한 첫 출발이 오픈 멤버십이었는데, 그 오픈 멤버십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클럽이 없는 고객을 위한 멤버십, 또 하나는 클럽이 있는 고객들을 위한 멤버십으로 구성이 되었어요. 클럽이 없는 고객들은 제 값에 클럽을 그대로 그 가격대를 주는 대신에 나머지 need들, 야외를 가고 싶은 need, 그 다음에 실내에서 싸게 치고 싶은 need, 그 다음에 잘 치고 싶은 need, 이걸 묶어서 170만원 크라운 회원에 가입하면 170만원의 그 채를 제공을 해주고 20장의 야외 탑승권을 지급해 드렸습니다. 그럼 20번 동안 무상으로 왔다 갔다 야외 구장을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거고, 실내 구장도 20장을 드리면서 사실은 채를 사면서 동시에 이런 혜택을 크게 받는 거죠. 더불어서 잘 치고 싶다는 need가 있었다고 했잖아요. 포인트 레슨을 3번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3번씩 레슨을 받으면서 실제로 더 잘 치게 됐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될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서 이런 오픈 마케팅 준비했고, 이게 사실은 대대적으로 성공을 했고요. 이 성공하기 전까지 또 홍보 전략이 따로 있었는데, 우리는 3월 달에 오픈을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야외 구장에서 홍보할 수 있는 시간이 없었어요. 강남구하고 송파구에 있는 모든 클럽장들을 초대해서 무료 라운딩을 2주 넘게 했습니다. 그리고 클럽장뿐만 아니라 클럽원들까지 다 초대를 했고, 그래서 즐겁게 라운딩을 하면서 송파구에 야, 이렇게 정말 깨끗하고 예쁘고 아담한 스크린 파크 골프장 생겼다는 거에 대해서 많은 파크 골퍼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셨고, 이거를 설명하는 순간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매력적인 제안이었고, 오픈 멤버십이 대대적으로 성공을 하게 된 배경이 되었습니다.
고객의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획기적인 상품을 만들어 오픈 첫 달 매출 1억을 달성한 레저로 송파점. 고객을 진심으로 대하고 최선을 다해서 고객의 마음까지 움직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레저로 파크골프 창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나 바로 본사로 문의주세요.